일. 다음 중 균류의 경험적 화학 조성식으로 가장 알맞은 것은 삼. 씨 십 에이치 십칠 오 육 엔. 이. 어느 시료의 대장균 수가 오천 밀리리터이라면 대장균 수가 오십 밀리리터 될 때까지 필요한 시간은 삼. 약 육 점 칠 시간. 삼. 다음 중 지하수의 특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불용성 현탁물질은 여과에 의해 제거되지 않는다. 사. 영 점 영이 미터 케이비알과 영 점 영이 미터 제트엔에스오포 용액의 이온 강도는 이. 영 점 일영. 오. 글리신이 호기성 조건에서 씨오투, 에이치투오와 에이치엔오쓰리로 분해된다면 글리신 십 그램 분해에 소요되는 산소량은 이. 약 십오 지. 육. 이상적 plug flow에 관한 내용으로 옳은 것은 일. 분산 영, 분산수 영. 칠. 비오디오가 이백칠십 밀리그램 리터이고 씨오디가 삼백오십 밀리그램 리터인 경우 탈산소 계수의 값이 영 점 이 대 이라면 이때 생물학적으로 분해 불가능한 씨오디는 일. 오십 밀리그램 리터. 팔. 해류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심해류 수층이 안정된 심해에서 지구 자전의 영향으로 발생된다. 구. 기체의 법칙 중 그레이엄의 법칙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 기체의 확산 속도는 기체 분자량의 제곱근에 반비례한다. 십. 수질 분석 결과가 다음과 같다. 이 시료의 경도의 값은 삼. 약 천삼백 엠지엘 에즈 씨에이씨오쓰리. 십일. 유량이 만 엠쓰리 데이인 폐수를 하천에 방류하였다. 폐수 방류 전 하천의 비오디는 사 엠지엘이며 유량은 사백만 엠쓰리 데이다. 방류한 폐수가 하천수와 완전 혼합되었을 때 하천의 비오디가 일 엠지엘 높아진다고 하면 하천에 가해지는 폐수의 비오디 부하량은 단 폐수가 유입된 이후에 생물학적 분해로 인한 하천의 비오디 량 변화는 고려하지 않음. 사. 사천오십 킬로그램 데이. 십이. 자정상수의 영향인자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 수온이 높을수록 자정상수는 작아진다. 십삼. 길이가 오백 킬로미터이고 유속이 일 미터 매초인 하천에서 상류 지점의 보두 농도가 이백오십 피피엠이면 이 지점부터 사백오십 킬로미터 하류 지점의 잔존 비오디 농도는 삼. 약 칠십오 피피엠. 십사. 이십 도씨의 하천수에 있어서 바람 등에 의한 두 공급량이 영 점 영이 엠지오이엘 데이라고 하고 이 강이 항상 두 농도가 육 엠지엘 이상 유지되어야 한다고 한다면 이 강의 산소 전달 계수는 사. 이 점 육 곱하기 십 다시 사. 십오. 수분 함량 구십칠 퍼센트의 슬러지에 응집제를 가하니 상등액 침전 슬러지 용적비가 이 일로 되었다. 이때 침전 슬러지의 수분 함량은 사. 구십일 퍼센트. 십육. 미생물을 진핵세포와 원핵세포로 나눌 때 원핵세포에는 없고 진핵세포에만 있는 것은 사. 세포소기관. 십칠. 오염물질의 종류에 따른 배출원 및 영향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사. 크롬 유리공업, 코크스 공장 피부궤양, 간경변, 카넨 이유증. 십팔. 친수성 콜로이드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물속의 서스펜션으로 존재한다.
십구. 아세트산 삼백 밀리그램 리터 용액의 피에이치는 사, 삼 점 오이. 이십. 아래와 같은 반응에 관여하는 미생물은 일. 슈도모나스. 이십일. 상수처리 시설인 착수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용량은 체류 시간을 삼십에서 육십 분 정도로 한다. 이십이. 계획 오수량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지하수량은 일 인 일 일 최대 오수량의 오에서 십 퍼센트로 한다. 이십삼. 상수도에서 적용되는 급속여과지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일지의 여과 면적은 백이십 밀리미터 이하로 한다. 이십사. 하수 관거시설의 황화수소 부식 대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황산염환원 세균의 활동을 촉진시켜 황화수소 방생을 억제한다. 이십오. 하천수의 취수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취수문은 하천 유황에 직접적 영향이 없으므로 취수 상황이 안정적이다. 이십육. 상수시설인 완속 여과지에 관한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여과지의 깊이는 자갈층 두께, 모래층 두께의 모래면 위에 수심을 더하여 이 점 오에서 삼 점 오 미터를 표준으로 한다. 이십칠. 도수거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개거나 암거인 경우에는 대개 삼백에서 오백 미터 간격으로 시공 조인트를 겸한 신축 조인트를 설치한다. 이십팔. 하수를 처리장으로 유입시키는 펌프 중 스크류 펌프의 단범이라 볼 수 없는 것은 일. 침사지를 설치하여야 한다. 이십구. 다음 표는 어떤 지역의 우수량을 계산하기 위해 조사한 지역 분포와 유출계수 표이다. 전체 평균 유출계수는 삼, 영 점 이오. 삼십. 관경 천백 밀리미터, 역사이펀 관거 내 유속에 대한 동수경사 이 점 사 퍼센트, 유속 이 점 일오 미색, 역사이펀 관거의 길이 L은 칠십육 미터일 때 역사이펀의 손실수두는 삼, 영 점 오팔 엠. 삼십일. 해수 담수화 방식 중 상불변 방식으로만 짝지어진 것은 일. 막법, 용매 추출법. 삼십이. 원형관수로의 물의 수심이 오십 퍼센트로 흐르고 있다. 경심은 삼, 디 사. 삼십삼. 복류수를 취수하는 집수매거의 유출단에서 매거 내의 평균 유속 기준은 사, 일 점 영 미색 이하. 삼십사. 하수 원형 단면 관거의 장점이라 할 수 없는 것은 사. 공장 제품 사용으로 접합부가 적어 지하수 침투 가능성이 적다. 삼십오. 하수도 계획의 목표 연도는 이. 원칙적으로 이십 년 정도로 한다. 삼십육. 강우강도 유역면적 이 제곱킬로미터, 유입시간 오 분, 유출계수 영 점 칠, 하수관 내 유속 일 엠에스이씨일 경우 관길이 육백 미터인 하수관에서 흘러나오는 우수량은 일. 약 오십사 엠 삼 세크. 삼십칠. 경사가 이 퍼밀인 하수관거의 길이가 삼천 미터일 때 상류관과 하류관의 고저차는 이. 육 미터. 삼십팔. 저수시설인 하구둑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경제성 일반적으로 댐보다 비싸다. 삼십구. 취수시설에서 침사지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지의 상단 높이는 고수위보다 영 점 삼에서 영 점 육 미터의 여유고를 둔다.
사십. 다음은 배수지의 유효용량에 관한 내용이다. 안에 적절한 내용은 사. 열두 시간. 사십일. 일반적인 양이온 교환물질에 있어 일반적인 양이온에 대한 선택성의 순서로 가장 적합한 것은 일. 비에이 플러스 이 피디 플러스 이 에스알 플러스 이 씨에이 플러스 이 엔아이 플러스 이. 사십이. 회전원판법에서 원 주위 속도를 영 점 삼 미생로 유지하고자 한다. 직경이 이 점 영 미터인 회전원판을 사용한다면 회전측의 알피엠은 일. 약 삼 알피엠. 사십삼. 잔류염소 농도 영 점 삼 엠지엘에서 이 분간에 구십 퍼센트의 세균이 사멸되었다면 같은 농도에서 구십오 퍼센트 살균을 위해서는 몇 분의 시간이 필요한가? 일. 이 점 육 분. 사십사. 이백십 엠지엘 에탄올만을 함유하는 이천 엠 삼 대이의 공장 폐수를 재래식 활성 슬러지 공법으로 처리하는 경우에 이론적으로 첨가되어야 하는 질소의 양은 삼. 약 사십이. 사십오. 에스에스 제거를 증가시키기 위해 부유물질의 농도가 이백이십 밀리그램 리터, 디엘에스 삼천 엠 삼의 하수에 염화철 칠십 킬로그램을 넣어 침전 제거 효율이 팔십 퍼센트가 되었다. 총 침전물의 양은 삼 플러스 쓰리 에이치 플러스 플러스 삼 씨엘, 침전물의 비중 일 점 영삼, 함수율 구십팔 퍼센트, 피오 십오 점 팔, 씨엘 삼십오 점 오이, 약 이십팔 엠 삼. 사십육. 에스브이아이는 백오십일 대 반송 슬러지 농도는 이, 약 육칠영영 지엠 삼. 사십칠. 다음은 생물학적 삼 차 처리를 위한 에이오 공정을 나타낸 것이다. 각 반응조 역할을 가장 적절하게 설명한 것은 일. 혐기조에서는 유기물 제거와 인의 방출이 일어나고 폭기조에서는 인의 과잉 섭취가 일어난다. 사십팔. 수량 이만 사천 엠 삼 대이의 하수를 폭 십 미터, 길이 이십 미터, 깊이 이 미터의 침전지에서 표면적 부하 사십 엠 삼 엠 투 데이의 조건으로 처리하기 위해서는 침전지 몇 개 필요한가? 이, 삼. 사십구. 비오디가 이오영 엠지엘인 폐수 삼만 엠 삼 데이를 엠엘에스에스 농도가 이오영영 엠지엘이고 체류 시간이 여섯 시간인 활성 슬러지법으로 처리한다면 비오디 슬러지 부하는 일, 영 점 사 킬로그램 비오디 케이지 엠엘에스에스 데이. 오십. 이 차 처리 유출수에 포함된 십 밀리그램 리터의 유기물을 분말 활성탄 흡착법으로 삼 차 처리하여 일 밀리그램 리터 될 때까지 제거하고자 할 때 폐수 삼 미터 삼당 몇 주의 활성탄이 필요한가? 삼. 오십사 그램. 오십일. 슬러지 내 고형물 무게의 일 슬래시 삼이 유기물질, 이 슬래시 삼이 무기물질이며 이 슬러지 함수율은 팔십 퍼센트, 유기물질 비중은 일 점 영, 무기물질 비중 이 점 오라면 슬러지 전체의 비중은 이, 일 점 영팔칠. 오십이. 연속 회분식 활성 슬러지법의 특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침전 및 배출 공정 시 포기하지 않으므로 연속식 침전지에 비해 스컴의 잔류 가능성이 낮다.
오십삼. 분리막을 이용한 다음의 폐수 처리 방법 중 구동력이 다른 것은 일. 투석. 오십사. 총 잔류염소 농도를 삼 점 영오 밀리그램 리터에서 일 점 영영 밀리그램 리터로 탈염시키기 위해 유량 삼천사백오십 엠 삼 디인 물에 가해 주어야 한 아황산염의 질량은 이. 약 팔 킬로그램 오십오. 육 점 영 킬로그램의 글루코즈로부터 발생 가능한 영 도씨 일 에이티엠에서의 씨에이치포 가스의 용적은 이. 이천이백사십 리터. 오십육. 비오디가 이백십 엠지엘이고 유량이 칠천오백칠십 엠 삼 디인 도시하수를 이 단계 살수여상으로 처리하고자 한다. 요구되는 최종 유출수의 비오디가 이십오 엠지엘, 반송비가 이일 때 요구되는 이 단계 여상의 부피는 삼. 약 사백오십 엠 쓰리. 오십칠. 카드뮴을 함유하는 폐수의 처리 방식으로 부적당한 것은 이. 전해산화법. 오십팔. 어느 도시하수 처리장 일 차 침전지의 에스에스 제거 효율이 약 삼십팔 퍼센트이다. 유입수의 에스에스가 백팔십 밀리그램 리터이고 유량이 팔천 엠 삼 데이라면 일 차 침전지에서 제거되는 슬러지의 양은 사. 약 십 엠 쓰리 데이. 오십구. 삼십육 엠지엘의 암모늄 이온을 함유한 삼천 엠 삼의 폐수를 오만 그램 씨에이씨오쓰리 엠 쓰리의 처리 용량을 가지는 양이온 교환 수지로 처리하고자 한다. 이때 소요되는 양이온 교환 수지의 부피는 사, 육, 육십. 포기조 내의 혼합액 일 리터를 삼십 분간 정치했을 때 슬러지 용량이 이백 밀리리터였다면 슬러지 반송률은 몇 퍼센트인가? 이, 이십오, 육십일. 이온 크로마토그래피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액송 펌프는 십오에서 삼십오 킬로그램 씨엠 쓰리 압력에서 사용될 수 있어야 하고 맥동이 없어야 한다. 육십이. 염화제일주석 환원법을 이용한 인산염인 측정에서 시료가 산성인 경우 사용하는 지시약은 일. 피니트로 페놀 용액. 육십삼. 이온전극법으로 측정이 가능한 항목은 일. 불소. 육십사. 원자흡광 분석을 위한 다음의 측정 순서 중에서 가장 나중에 이루어지는 조작은 일. 백을 맞춘다. 육십오. 파아셜 플로홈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관형 및 장방형으로 구분되며 패러데이의 법칙을 이용한다. 육십육. 실험 일반 총칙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량 범위는 본 시험 방법에 따라 시험할 경우 유주측 범위 십 퍼센트 이하에서 측정할 수 있는 정량하한과 정량상한의 범위를 말한다. 육십칠. 크롬의 분석에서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과망간산 칼륨에 의한 산화. 육십팔. 식물성 플랑크톤 측정을 위해 시료를 보존할 때 침강성이 좋지 않은 남조류나 파괴되기 쉬운 와편모조류를 보존하는 방법으로 가장 적정한 것은 삼. 루골 용액을 일에서 이 브이브이 퍼센트 가하여 보존한다. 육십구. 영 점 일 엠지엔 엠엘 농도의 엔에이치 쓰리 엔 표준 원액을 일 리터 조제하고자 할 때 요구되는 엔에이치 포 씨엘의 양은 이. 삼백팔십이 엠지엘.
칠십. 인산염인 시험법 중 생성된 올리브덴산 청의 흡광도를 팔백팔십 나노미터에서 측정하여 정량하는 방법은 일. 아스코르빈산 환원법. 칠십일. 영 점 이오 엔 중크롬산 칼륨액 일 리터를 만드는 데 필요한 중크롬산 칼륨량은 이. 십이 점 이육 그램. 칠십이. 투과율법에 의한 수질의 색도 측정에서 이용되는 표준 물질은 삼. 백금 코발트. 칠십삼. 다음은 전기전도도 측정에 관한 설명이다. 안의 내용으로 옳은 것은 사. A 약 이 퍼센트 도씨, B 이십오 도씨. 칠십사. 흡광광도 분석 장치의 구성 순서로 옳은 것은 일. 광원부, 파장선택부, 시료부, 측광부. 칠십오. 페놀류 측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증류한 시료의 인산으로 폐하 사이하로 조정한다. 칠십육. 시료의 최대 보존기간이 가장 짧은 측정 항목은 삼. 시안. 칠십칠. 유기물 등을 많이 함유하고 있는 대부분의 시료에 적용되는 시료의 전처리법은 이. 질산황산에 의한 분해. 칠십팔. 에틸렌 블루와 반응하여 생성된 청색의 복합체를 클로로포름으로 추출하여 클로로포름층의 흡광도음 육백오십 나노미터에서 측정하여 정량하는 수질오염 물질은 일. 음이온 계면 활성제. 칠십구. 개수로 유량 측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유속의 측정은 부표를 사용하여 백 미터 구간을 흐르는데 걸리는 시간을 스톱워치로 재며 이때 실측 유속을 표면 최대 유속으로 한다. 팔십. 이온전극법의 특성 및 장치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전위차계 전위차를 메가볼트 단위까지 읽을 수 있고 저압력 저항이 적용된다. 팔십일. 수질 및 수생태계 환경 기준에서 해역의 생활환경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기준 이. 용매 추출 유분 영 점 일 이하. 팔십이. 최종 방류구에서 방류하기 전에 배출시설에서 배출하는 폐수를 재이용하는 사업자는 재이용률병 감면율을 적용하여 해당 부과기간에 부과되는 기본 배출 부과금을 감경받는다. 폐수 재이용률병 감면율 기준으로 옳은 것은 이. 재이용률 삼십 퍼센트 이상 육십 퍼센트 미만 백분의 오십. 팔십삼. 폐수 처리업에 종사하는 기술요원 또는 환경기술인을 고용한 자는 환경부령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그 해당자에 대하여 교육을 받게 하여야 한다. 이 규정을 위반하여 환경기술인 등의 교육을 받게 하지 아니한 자에 대한 과태료 기준은 일. 백만 원 이하. 팔십사. 다음 중 특정 수질오염 물질에 속하는 것은 일. 구리와 그 화합물. 팔십오. 수질오염 감시 경보 중 관심 단계에서의 조치사항이 아닌 것은 일. 지속적 모니터링을 통한 감시. 팔십육. 기타 수질오염원 규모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가두리 양식어장 수조 면적 오십 엠 이상일 것. 팔십칠. 배출시설 설치 제한 지역 범위의 기준으로 옳은 것은 사. 상수원 보호구역이 아닌 지역의 취수시설로부터 상류로 유하거리 십오 킬로미터 이내인 집수구역. 팔십팔. 사업장의 규모별 구분 기준으로 옳은 것은 사. 사종 사업장 일일 폐수 발생량이 오십 엠 삼 이상 이백 엠 삼 미만인 사업장.
팔십구. 시도지사가 오염총량관리기본계획의 승인을 받으려는 경우 오염총량관리기본계획안에 첨부하여 환경부 장관에게 제출하여야 하는 서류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일. 오염총량 목표 수질 분석 자료. 구십. 위임 업무 보고사항 중 보고 횟수가 연 일 회에 해당되는 것은 이. 폐수위탁사업장 내 처리 현황 및 처리 실적. 구십일. 기술요원 또는 환경기술인의 교육기관으로 알맞게 짝지어진 것은 삼. 국립환경인력개발원 환경보전협회. 구십이. 환경부 장관이 설치할 수 있는 측정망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삼. 비점 오염원 관리 측정망. 구십삼. 오염총량 관리 시행계획에 포함되어야 하는 사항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삼. 오염원 조사 및 환경평가 계획. 구십사. 수질오염 방지시설 중 화학적 처리시설이 아닌 것은 일. 화학적 계량시설. 구십오. 초과부과금의 산정 기준인 오염물질 일 킬로그램당 부과금액이 가장 낮은 특정 유해물질은 사. 비소 및 그 화합물. 구십육. 수질 및 수생태계 정책심의위원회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위원회의 운영 등에 관하여 필요한 사항은 환경부령으로 정한다. 구십칠. 정당한 사유 없이 공공수역에 다량의 토사를 유출하거나 버려 상수원 또는 하천, 호소를 현저히 오염되게 하는 행위를 해서는 안 된다. 이를 위반하여 다량의 토사를 유출시키거나 버린 자에 대한 벌칙 기준은 일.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 구십팔. 수질 및 수생태계 환경기준 중 하천의 사람의 건강보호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유기크롬 영 점 영삼 밀리그램 이하. 구십구. 사업자가 폐수를 생물화학적 처리 방법으로 처리할 때 얼마의 기간 이내에 배출시설에서 배출되는 수질오염 물질이 배출 허용 기준 이하로 처리될 수 있도록 방지시설을 운영하여야 하는가? 삼. 가동 개시일부터 오십 일. 백. 수질오염 감시 경보의 발령, 해제 기준에 관한 내용으로 옳은 것은 이. 생물감시 장비 중 물벼룩 감시 장비가 경보 기준을 초과하는 것은 양쪽 모든 시험조에서 삼십 분 이상 지속되는 경우를 말함.